안녕하세요. 편한손입니다. 이번 영상은 저희가 얼마 전에 진주 옥봉 행복주택에 설치한 스윙도어 영상입니다. 처음에 저희에게 이제 중문 시공에 대해서 어떤 문을 설치하실지 상담을 주셨는데요. 저희가 현장을 방문해보고 어 이제 고객님하고 같이 의논을 했는데, 입구 폭이 이렇게 너무 좁아 가지고 삼연동을 설치하게 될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삼분의 일 공간만큼을 이렇게 문이 이렇게 이제 접히는 형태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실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좀 좁아지는 특성이 있어 가지고 저희가 삼연동보다는 어, 스윙도어를 하시는 게 낫겠다 라고 설명을 드려서 어, 스윙도어로 이제 하게 됐습니다. 어, 지금 보시면은 이제 입구 폭이 좁은데 스윙도어를 설치하면은 실제 이제 차지하는 공간은 이 정도만 차지하고 나머지 이제 구십 퍼센트 공간은 넓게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설치하고 나서도 고객님이 상당히 만족을 하셨던 현장입니다. 어, 추운 겨울에 중문을 설치함으로 해서 조금 더 따뜻하게 이제 외풍을 차단하니까 아무래도 이제 실내 온도, 난방 온도를 조금 더 높일 수 있는 효과가 있거든요. 중문을 주로 많이 찾는 계절이 이제 추운 겨울이다 보니까 중문을 설치하고 나서 외풍을 차단하는데 큰 효과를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. 어, 모쪼록 저희가 설치한 중문 잘 사용하시고요. 그리고 중문이라든가 다른 입주에 관련된 여러가지 필요하신 품목이 있을 때는 언제든지 저희 편한 손을 찾아 주십시오. 저희 전화번호는 요 아래 하단에 있는 공일공 오공사구 칠칠공이 번이고요. 경남을 비롯해서 어, 하여튼 경남 쪽에서는 저희가 다 방문해 가지고 시공할 수 있으니까 중문이라든가 다른 뭐 드레스룸, 기타 등등 입주에 필요한 용품들은 언제든지 저희 편한 손을 찾아 주십시오. 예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